키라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엔블루입니다.
네, 내일이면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추석이네요.
추석입니다.
아, 이렇게 가족분들과 지금 벌써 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아직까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저희도 지금 어, 열 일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아마도 지금쯤이면 이 집 저 집에서 전을 부치느라 바쁘실 텐데 저는 아무래도 바로 옆에서 하나씩 집어 먹을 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뺏어 먹는 게 짱이죠.
아, 그럼요. 저는 도, 네.
네, 종현이 형, 혹시 추석하면은 생각나는 사람이 있나요?
가족이죠. 아, 활동하다 보면 바빠서 연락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바쁘단 핑계로 안 하게 되고 어, 이참에 가족들에게 음성편지 남겨볼까요?
우리 가족들 다들 잘 지내지?
아,
어, 추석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씨앤블루 어, 지금 신데렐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씨엔블루였습니다.
씨엔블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